이만 성남시민 여러분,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저는 2005년도 4월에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출마하면서 공약으로 발표한 이후 현재까지 성남시의료원은 대학병원의 위탁 운영을 해야만 시민들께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줄기차게 주장해 온 바가 있습니다. 작년 7월 시장 취임 이후에 지난 1년 5개월 동안 의료원 직원 간담회, 정책 토론회, 시민 인식 여론조사를 실시했고 시의료원의 가장 적절한 운영 방식을 찾고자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한 결과 지금 의료원의 당면한 문제점을 해결할 방안은 대학병원 위탁 운영이며 위탁 운영 방식이 현재 위치에서 회복의 수준을 넘어 면역의 수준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두 번의 여론조사에서도 각기 61.9%, 또 76.6% 다수의 시민들이 대학병원 위탁 운영에 찬조사 용역 결과를 토대로 성남시의료원 대학병원 위탁 운영 당위성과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성남시의료원 대학병원 위탁 운영 당위성 설명에 앞서서 현재 의료원이 처한 현실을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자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하기 어려운 그런 운영 방식입니다. 성남시의료원은 2020년 7월 개원한 이후 3년이 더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연도별 일일 평균 수술 건수는 최소 2.2건에서 최대 5.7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마저도 맹장염이나 골절 같은 일반 질환과 경증 질환 비율이 80% 이상을 차지하는 등 종합병원으로서의 기능을 갖지 못하고 동네 병의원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의사 채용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의료진 부족은 일반 진료뿐만 아니라 응급상황, 특히 중증 외상이나 심근경색 등 생명과 직결되는 질환으로 의심되는 환자가 내원하면 적절한 치료를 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각종 암 질환 등 중증 환자에 대한 양질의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개별 진료과 하나, 한두 명 전문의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 진료과 전문의가 협업하면서 전공의 등 안정적으로 의료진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에서 인력과 장비의 유기적 운영 시스템을 갖춰야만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성남시 의료원이 종합병원으로서 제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여 시민들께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대학병원 위탁 운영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진료, 수술, 경과관찰의 원스톱 운영체계로 환자 중심의 진료 연계와 협력 체계가 원활히 작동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네, 둘째로 시민들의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의료기관의 생명은 신뢰입니다. 그런데 현재 성남시 의료원은 시민들은 물론이고 직원들로부터도 신뢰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타당성 조사 용역의 일환으로 실시된 의료원 내부 직원 설문조사에서 가족, 친지, 지인에게 의료원에서 진료받도록 적극 권장하겠다는 응답은 8%에 불과합니다. 무엇보다 권장하지 않는 이유의 81.9%가 진료과 의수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내부 직원들의 답변에서는 말문이 막힐 따름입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건립비 포함해서 총 3,888억 원의 혈세가 투입된 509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입니다. 어느 대학병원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최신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의료진 부족과 전문적이지 못한 진료체계로 인해 2023년 11월 현재 실제 병상 가동률은 활용률은 20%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저는 시민들의 삶을 책임지는 시장으로서 하루 평균 입원 110여 명, 외래 560여 명, 수술 5.7건으로 철저하게 외면받는 성남시 의료원을 더 이상 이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의료진과 병원에 대한 신뢰는 시민들의 병원 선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가 잘 알고 계시듯이 현재의 의료원 직영 시스템에서는 신뢰를 얻기가 어렵습니다. 성남시 의료원 그 이름만으로 시민들에게 믿음을 주는 공공병원으로 새로 태어나야 합니다. 셋째, 과도한 의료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2016년 법인 설립 이후에 연평균 275억 원의 출연금을 지원받았음에도 2020년 465억, 2021년 477억, 2022년 547억 원의 의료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올해는 634억의 의료 손실과 354억의 당기 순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시 직영체제에서 지금 같은 추세라면 내년에는 544억의 의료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앞으로도 5년간 최소 1,500억 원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어 시 재정에도 막대한 부담으로 작용하여 복지 확충 등 시민을 위한 각종 사업 추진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의료 손실과 단기 순손실은 미충족 의료와 취약층 대상 공공의료 사업을 충실히 수행하면서 발생하는 착한 적자가 절대로 아닙니다. 무사한 일, 방만 운영, 느슨한 조직 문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인 나쁜 적자일 뿐입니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성남시의료원 대학병원 위탁 운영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시민의 생명보호와 건강증진에 이바지하는 의료원으로 탈바꿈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대학병원 위탁 운영을 통해서 필수 및 중증 진료, 미충족 의료뿐만 아니라 회복기 진료를 제공할 수 있는 종합병원 수준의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선도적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으로 자리매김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대학병원 위탁 운영을 해도 의료비 상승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부 시민단체는 위탁 운영을 하면 의료비 상승으로 이어져서 그 피해는 취약계층에게 고스란히 돌아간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장 직속의 비급여 수가 심의위원회를 설치해서 진료비 상승을 억제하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착한 적자에 대해서는 시가 적극 지원을 할 것입니다. 의료 취약층 대상 공공의료 사업을 대폭 확대하여 공공성 강화에 힘을 쏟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당장 내년 예산부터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다른 예산은 삭감하더라도 3억 6천만 원 수준의 공공의료 사업비를 7억 3천만 원으로 102% 증액하여 편성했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언제나 성남시민의 재산입니다. 아직도 일부에서는 위탁 운영은 시민의 재산을 민간에 넘기는 행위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성남시민의 소중한 재산인 성남시 의료원을 매각할 필요도 이유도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학병원 위탁을 반대하는 단체 여러분께 간곡히 요청합니다. 시립의료원 건립 과정에서 보여준 여러분의 열정과 애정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찬사를 보냅니다. 하지만 더는 시민을 볼모로 하는 시정 발목 잡기를 멈춰주시고 대다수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일부 정치권과 시민단체에서는 자신들의 뜻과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저를 직무유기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으나 각하 처분을 받자 또다시 주민소환을 추진하겠다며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이제 성남시 의료원은 더 이상 일부 정치권과 시민단체, 노조의 전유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시민은 없고 정치와 이념, 진영 논리만이 가득했던 성남시 의료원 운영 방식에 대한 논란을 여기서 끝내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성남시 의료원이 대학병원 위탁 운영되면 저렴한 비용에 양질의 의료 서비스까지 가능해져서 시민 모두가 만족해하는 역사적인 의료시설이 되리라 확신하는 바입니다.
대학병원 위탁 운영을 위해서는 앞으로도 몇 가지 행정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11월 중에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이른 시일 내에 보건복지부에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내년 초에는 성남시의회 대학병원 위탁 동의와 수탁기관 선정 공개 모집, 민간위탁 적격자 심사 후 상반기 내에 유수의 대학병원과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절차 역시 하나하나 세심하게 준비하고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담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